다음 넘겨보시면 상린관계라고 테마 육 번 상린관계. 상린관계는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이 보시면 돼요. 예컨대 이게 갑토지와 인접한 을토지, 서로 인접한 상태에서 농지라고 해봐요. 물이 이렇게 흐르면 물을 얘가 물길을 이쪽으로 자기 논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 안 주면 얘는 물 못 받잖아요. 서로 간에 토지 소유권의 이용관계를 조정하는 그러한 관계를 상린관계라고 합니다. 이웃 사이에, 이웃 사이. 여러분 아파트에서 층간소음, 이것도 넓게 보면 상린관계입니다. 어느 범위까지 내가 참아야 되느냐, 어느 범위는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 그래서 서설 부분에 보면 첫째 줄 인접하고 있는 거기 밑줄, 어, 한자어 자체가 그렇죠. 서로상의 어, 이웃 인자예요. 서로 인접하고 있는 어, 부동산 소유자 상호 간의 이용을 조정하기 위한 법에 정해놓은 것들을 상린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백칠십칠 페이지 이백십칠 조 매연 생활방해라고 임미시온이라고 공해 임미시온, 매연, 열기체, 액체, 음향, 진동 유사한 것으로 이웃 토지의 사용을 방해하거나 이웃 거주자의 생활에 고통을 주지 않도록 할 의무가 있다. 음악을 너무 크게, 크게 틀어놓거나 아니면 거기서 계속 뭐, 뭘, 물건을 폐, 폐타이어 같은 걸 막 계속 그 소각하거나 하면 냄새, 그 소음 이런 걸로 고통받잖아요. 이거 하지 말아라 라고 생활방, 그걸 생활방해라고 합니다. 공해 금지 청구를 할 수 있고, 넘기면 이백칠십팔 페이지 이백십육 조 인지사용 청구권. 니네 땅을 좀 사용해야 되겠다. 예컨대 내가 공사를 하려면 뭐 건축 자재도 좀 옆에 쌓아, 쌓아놔야 되고 트럭도 큰 덤프 트럭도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 옆에 땅, 니네 땅을 좀 써야 되겠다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돈은 내야 돼요. 하지만 상대방이 거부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특별한 그 요건을 갖추면 어쩔 수 없습니다. 사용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 내 땅에 왜 네가 들어오냐? 못 사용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토지 소유권이 제한되는 거예요. 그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인지사용 청구권 간단 간단한 거고, 밑에 양가로 이의 주의토지 통행권, 그건 중요 표시. 상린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주의토지 통행권입니다. 주의, 포위된 거예요. 포위. 내가 포위됐어요. 이게 도로가 있는데 공로. 여기는 절벽으로 나갈 수가 없고, 여기도 절벽으로 나갈 수가 없고, 여기도 절벽이에요. 이, 우리 이쪽으로 해서 이제 공로로, 이게 도로, 도로로 나가야 뭐 사회생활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내 땅은 이렇게 돼 있어. 내 땅은 갑 토지, 을 토지. 을은 자유롭게 자기가 나갈 수 있는데 갑, 나, 나. 나는 얘 토지를 통과해야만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네 땅 좀 길을 터달라. 나 좀 나가야 되겠다. 여기에 자동차 다닐 수 있는 또 사람 다닐 수 있는 길을 좀 통행로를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 뭔 소리냐. 왜 내 땅에 네가 쓴다는 거야. 못 가. 이렇게 못 한다는 얘기예요. 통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행할 요구할 수가 있어요. 그게 주의, 포위, 포위한 토지죠. 주의를, 주의 토지를 통행할 수 있는 권리예요. 통행권. 물론 자, 이 땅 통로를 개설할 수 있어요. 통로. 어, 을은 이렇게 하겠죠. 야, 가운데로 가는 건 그렇잖아. 여기 한 구석으로 이쪽으로 해서 다녀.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가서 다니는 거야. 어쨌든 통로는 터줘야 돼요. 그러면 터주는 대신에 남의 토지를 사용하니까 사용료는 내야 되겠죠. 유상입니다. 유상. 원칙이 유상이에요. 다만 예외로 돈 안 내고 내는 게 있어요. 예외로 무상인 경우. 예컨대 갑과 을이 공유자였어. 갑과 을이 아버지로부터 이 땅을 한 필지 땅인데 이게 하나였어요. 한 땅. 백 번지 토지를 상속받았는데 이 형과 아우가 이거 한 필지 뭐 공유하지 말고 쪼개자. 둘로 나누자. 그래, 좋아. 둘로 나누자. 그래서 이게 백 다시 일 번지, 백 다시 이 번지 나누고 이걸 형이 갖고 이건 동생이 가졌습니다. 뭐 형이 자기가 좋은 땅 갖고 동생은 이게 이제 포위된 땅이죠. 통과해야 되겠다. 형이 그럼 일로 가. 일로 통과. 돈은 내야지. 통행료. 이런 경우는 무상이라는, 특별히 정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둘이, 둘이 분할하거나 또는 갑이 일부를 떼어서 을한테 팔아, 판 경우 양도, 공유물을 분할하거나 양도한 당사자 사이, 그 당사자 사이에서는 무상이다. 무상, 공짜. 특별히 돈 내는 걸로 약속을 하지 않는 한 무상. 근데 이게 이제 이게 갑, 을이라고 해봐요. 근데 이 갑이 병한테 팔았어요. 이 토지를 병한테 팔았다. 이 새로 산 사람을 소유권을 승계한 사람이 특별승계인, 특별승계인, 특별승계인한테는 돈을 내야 돼요. 두 사람 사이에서는 무상이지만 무상은 두 사람, 예, 분할하거나 양도받은 두 사람 사이에서만 적용되고 특별승계인에게는 원칙대로 돌아가서 유상이 된다. 이게 주위토지 통행권이에요. 이백십구 조 봅시다. 어느 토지와 어느 토지, 거기 포위, 포위된 토지라고 적어주세요. 포위된 토지. 어느 토지와 공로, 도로, 공로 사이에 그 토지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는 경우 그 토지, 즉 포위된 토지 소유자는 주변 토지, 포위한 토지죠. 주변 주위 토지를 통행 또는 통로로 하지 아니하면 공로로 출입할 수 없거나 뺑 돌아서 몇 킬로를 돌아서 가야 되는 과다한 비용을 요할 때에는 그 주위의 토지를 통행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에는 통로까지 만들 수 있, 도로까지 만들 수가 있다. 다만 이로 인해 손해가 가장 적은 장소와 방법, 구석에 가장 적은 장소와 방법을 해야 된다. 이백칠십구 페이지에 이백십구 조, 이게 원칙입니다. 보상 의무. 돈 내, 돈은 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주위토지 통행권자는 통행지 소유자의 손해를 보상해야 된다. 돈은 내고 사용료는 내고 써라. 그러나 넘겨보시면 이백팔십일 페이지에 동그라미 이 예외입니다. 예외. 무상, 무상의 동그라미. 일정한 경우에는 공짜다. 이백이십 조 분할, 공유물 분할입니다. 우리 뒤에 이제 공유물 분할 배워요. 분할로 인하여 공로에 통하지 못하거나, 원래 백 번지였는데 두 개로 나누는 바람에 하나가 포위된 토지가 됐다. 그런 경우죠. 분할로 인하여 공로에 통하지 못하는 토지가 있는 때에는 그 토지 소유자는 공로로 출입하기 위하여 다른 분할자의 토지를 통행할 수 있고, 이게 주위 토지 통행권인데 이 경우에는 보상의 의무가 없다. 무상이에요. 공짜. 이항, 어, 무상의 이러한 주위 토지 통행권은 토지의 일부를 양도한 경우에도 똑같다. 그 취지가 똑같겠죠. 분할로 되거나 일부를 떼어서 양도하거나 하는 거 다 마찬가지다. 여기까지가 토지와 관련된 상린관계고, 양가로 삼 번에 물에 관한 상린관계가 있어요. 물을 어떻게 쓸 것인가 라는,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넘기면 이백팔십이 페이지 양가로 사에 경계에 관한 상린관계가 있어요. 즉 이웃사람과 담을 설치해야죠. 담을 두 개를 설치하진 않잖아요. 한 개를 설치하죠. 그러면 이 설치 비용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이백삼십칠 조 인접하여 토지를 소유한 자는 공동비용으로, 거기 밑줄 공동비용으로 통상의 경계표나 담을 설치한다. 그리고 이 통상의 경계나 담 설치 비용은 쌍방이 절반하여 부담한다. 그러나 측량 비용, 거기 밑줄, 측량 비용은 토지 면적에 비례해서 부담하게 된다. 그다음에 동그라미 이에 보면 수지, 목근. 수지는 나뭇가지, 목근은 나무 뿌리죠. 나무 뿌리. 자, 나뭇가지가 옆에, 옆집 나뭇가지가 내 담을 넘어서 왔다. 그러면 어떡하느냐? 그리고 뿌리, 나무 뿌리가 넘었을 때 어떡하느냐? 일항을 보시면 수목가지, 나뭇가지가 내 담을 넘어서 왔을 때에는 소유자에게 가지의 제거를 청구할 수 있어요. 자기가 자르면 안 돼요. 자기가 직접 자르면 그거는 다른 사람 물건에 대한 침해가 됩니다. 자기가 자르지 못하고 잘라달라라고 소유자에게 요구할 수 있어요. 이 항을 보시면 응하지 않을 때 이제 자기가 직접 자를 수 있고, 사망, 나무 뿌리가 경계를 넘어왔다. 이거는 집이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 그냥 청구하지 않고 자기가 직접 제거할 수 있습니다. 나무 뿌리는 임의로 제거할 수 있다. 토지 심굴군, 심굴궁지 너무 깊이 파면 안 된다. 좀 멀리 떨어져서 파야 되고, 어, 이백팔십삼 페이지 디귿의 차면시설, 건물이 바로 붙어 있으면 이렇게 뭐 밖에다가 창에다 뭐 이렇게 차면시설 하잖아요. 불투명한 뭐, 뭐 같은 거, 아, 그러한 얘기입니다. 가볍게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 이백팔십칠 페이지의 취득시효는 다음 시간에 해야 되겠습니다.